콩콩콩콩콩 준콩. 안녕하십니까 콩깍지들. 설마 막 전화를 안 받고 그런 건 아니겠지? 진짜 정말 이게 저 얼마만에 브이로그인지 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진짜 밖에 카메라를 지금 들고 지금 브이로그를 찍는 게 되게 지금. 아, 여보세요? 야, 나 너 자는 줄 알았잖아. <laughs> 아, 나가려고. <laughs> 최고야. 너무 짜릿해. 그래요. 그러면 나 버스 타러 간다. 알겠다. 여러분, 방금 전에 제가 통화한 사람이 오늘 만나는 앤데 누군지 맞추신다면 정말 제가 제 콧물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지금 영주를 만나버리고요 말았고요. 저희 일단 미국을 가가지고 시카고 피자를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시카고 피자.
그리고 지금 다시 그래서 시카고 피자를 가가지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열로.
누가 내 머리 이렇게 쓰다듬고 갔는데?
아 진짜?
야, 뭐야, 야, 뭐야, 소름 돋네.
아 쓰다듬고 갔어?
오, 진짜 정수리 쓰다듬고 갔어 이렇게. 파란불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빠. 아, 영주씨, 아, 되게 힘이 넘치시네요. 네. 아, 장군.
가격 비싸겠지.
아니, 얼마?
아 자.
아, 왜?
아니 이거 찍으시라는 거 아니었어요?
아, 찍으라고? 아, 진짜. 아이고, 그렇긴 한데, 뭐, 예. 떠먹는 찹 샐러드가?
이게 베스트인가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카메라 미팅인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700D고요.
아니요.
저보다 연장자시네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네?
세트표 어떻게 이거 세 개 다 아니에요?
아, 여기 이게 추천이고요. 여기 있는 거 다 드실 수 있어요.
아, 너 뭐 할래?
아 페퍼로니랑 아 그냥 여기 있는 대로 해주세요.
어. 네. 빼.
새우 로제 파스타 하나예요.
아, 잘 먹겠습니다, 영주씨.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니요.
아, 감사합니다. 코코아. 자, 그러면
ASMR 진짜 이. 아, 이거 딴 소리, 딴 소리. 다른 소리, 다른 소리.
예, 선물 증정식을 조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주가 두두진한테 두두진이 영주 친가요?
아, 좋아요.
카메라 캐 받으시고요. 예. 아, 그리고 원래 줬어야만 했던 거. 자,
아, 혹시 지베르님이 착하네? 그거 너가 나 주기로 했잖아.
모른 척 하세요. <laughs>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큐. 아, 네. 아, 이번 선물은 뭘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이번 선물은 너무 놀란 표정이잖아. <laughs> 아무튼 예, 저번부터 드렸어야 할. 예. <laughs>
여러분, 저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
뭐야, 진짜?
좋겠네요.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 괜찮습니다. 아, 뭐죠? 되게 궁금하다. 뭐죠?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똥 닦을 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똥쟁이거든요, 사실. 일단 시카고 피자가 올리브와 함께 나와버리고 말았고요. 저희는 그러면은 이 시카고 피자를 아주 그냥 조져가지고 그냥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잘 먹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보면서 배고프시길 바라고요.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은 화가 나시길 바랍니다. 오, 짐승인가요?
가만히 쳐봐 쳐봐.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 치우라고, 이거 치우라고. 아, 예, 오. 시카고 피자 처음 먹어봐요.
이거 먹고 배 안 차면 우리 여우골 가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빨리 초콜릿 올려서 먹어봐. 이거 먹고 어디 가지? 설빙을 먹을까?
<laughs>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부셨습니다. 오! 야, 최고야.
어우, 홀리 쉣.
Holy motherfucker. 아, 미안해. 애기? 안녕, 난 애기야. 네, 저희는 시카고에 갔다 왔고요.
맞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귀요미한 고양이, 맞아요, 우리 고양이 푸딩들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고양이 카페를 갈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날씨가 무척 덥거든요. 여러분, 오늘 같은 날에는 제발 밖에 다니지 마세요. 그냥 진짜 이거는
오늘 같은 날이지 제발 밖에 다니지 마세요 정말.
차영주 똥. <laughs>
나의 똥을 받아라.
아, 뭐라고? 안 돼!
막창. 대구 원조 막창.
여기 대구인가요? 여기 대구인가요?
대구에 사시는 분이 오신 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차영주 똥과 준콩이의 코딱지와 함께 고양이 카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날씨가 이게 실화신가요, 정말?
올리브영.
고양이 다락방.
귀여워.
나만큼? 큐. <laughs> 죄송.
아니요.
이야, 얘 너무 귀엽잖아.
그냥 귀찮은가 봐.
아, 그니까 인형이다. 되게 기분 안 좋은 거 아니야, 쟤? 고양이들 엉덩이 토닥여주면 좋아한대. 너 기분 안 좋아? 이게 인형 아니야, 얘? 오, 예. 고양이 엉덩이. 와, 진짜 귀엽다. 야, 너 뭐냐? 뭐야, 임마. 아! <laughs> 졸라 액체 괴물이세요?
오케이, 맨.
정말 바보 멍청이.
혹시 민망하신가요?
조금요.
<laughs> 아, 야, 70, 야, 700D는 더 그립감이 좋다.
에이, 그래?
더 조그매, 가벼워.
진짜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무슨 Cheers. 영주는 아노를 시켰고요. 저는 애망해를 시켰습니다. 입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 애망해가 4,500원이라니. <laughs> 4,000원? 이야! 저희는 지금 설경을 다 부셔버리고.
맞아요.
리액션 대박이신가요?
마지막이니까요.
아, 그럼요. 마지막처럼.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주가 우리 아주 그냥 철부지 김영준을 놀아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네. 사람 만들기 브이로그였죠?
<laughs> 맞아요. 사람 만들기 브이로그 정말 찍어서 감사했고요. 그러면은 네, 영주 가고 저도 2호선을 타고 저는 집을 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집 가서 파트너십 뽀뽀할 거예요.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봬요, 그치들. 안녕.
빠이빠이.
Old MacDonald.